십이월에 전해진 소식들과 함께 서부의 십이월을 돌아봅니다. 십이월 팔 일 장벽 없는 마을 만들기 활동보고 전시회를 진행했습니다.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마을을 만들기 위해 애써온 주민촉진단들의 목소리로 그간의 활동 이야기를 듣고 유니버설 디자인 제품과 에이에이씨 체험 등 다양한 콘텐츠로 지역 주민을 만났습니다. 십이월 십사 일과 십오 일 양일간 제이 차 이웃 동행 옹호인 양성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정신장애인 이웃과 동행하고자 하는 지역 주민분들과 함께 정신장애 알아가기, 마음 다스리기, 함께 회복하기, 만화로 마음 벗기의 주제로 교육하였는데요. 마음 건강과 정신장애인에 대해 더 깊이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진행된 가족지원팀 사업을 돌아보며 전시, 체험, 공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작품과 공연을 관람하고 아이들의 성장을 함께 격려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십이월의 서부 돌아보기였습니다. 복지관의 소식을 매주 알고 싶다면 서부장애인 종합복지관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해주세요. 카카오톡 검색창에 서부장애인 종합복지관을 검색하시거나 아래 큐알코드를 검색하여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